아 뭐야, 추방.
아 뭐야. 아, 나 강퇴당함. 아, 나 혼자 해야겠다. 얘들아, 나 혼자 할게.
왜? 아.
강퇴당함, 강퇴당함.
<laughs> 언제 들어왔어?
오, 캐릭터 선택하면 님들 왜 없음? <laughs> 아무도. 어? 골, 어?
로테이션 없네 여기.
어, 고를 수 있는 게,
아, 로테이션 없네.
아 그러네.
어, 아, 고를 수 있는 게.
야.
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주먹이지.
와, 원딜 강요픽 뭐 있는데? 원딜 하나 빠따와 곤봉으로 패는 조합이? 원딜 하나 빠따와 곤봉으로 패는 조합이?
이씨, 양궁장 학교에서 사람 다 꺼지라 그래. 어, <laughs> 어 꺼진다.
오케이.
어, 어,
꺼지랬어.
성인이
어.
도와줘.
그럼 나도 가는 길에 엥?
너무 센데 이분?
그냥 아래로 기어와봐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가고 있어.
근데 쟤네들 왜 팀이 아닌가?
좋은 건물이네.
왜 안 살리지?
팀이 아니야.
넓고 깨끗하고
아 진짜?
살려줘.
쓸모없어.
쑤시던 애 쑤셔 씹년아. 죽기 싫으면.
찾았다!
와이 발사.
너 도중이 없잖아.
차근차근 한 명씩.
가스겠대. 밑에 쇼 오는데?
저 밑에 뭐야 저거. <laughs>
진짜 개할 것
씨발년. <laughs> 이 씨발년이.
아하. 찾았다!
애들 죽여서 템이나 먹을까?
그럴까? 뭐가 있냐? 저 밑에서 발걸음 소리 나네. 이건 뭐야?
거기 쇼 있었지? 쇼 죽이지? 죽었음 그냥. 이거 뭐야?
아 뭐야? 누가 아니 누가 팀이야?
네 명이 기절인데 어떻게 아무도 안 죽는 거지? 여기 뭐야? 네 명이 기절이야 여기. 너무 핫해 얘들아.
아 누가 팀이야 씨발.
빼어 가야 되나? 아.
네 명 기절이야 네 명.
아, 그냥 다 죽여 그냥. 다 똥 뿌려 씨발. 어 저건 뭐야?
어?
너 사 레벨이잖아.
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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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?
너 정신병자야?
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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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?
재밌을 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상하네.
어, 핵펀치를 그렇게 쓰면?
어?
어? 너 죽어
누군가가
어 뭐야?
씨발년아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일단 한 팀은 죽였다. 또 죽었네.
오 씨발 나 도와줘.
이미 망가졌잖아.
쪼죽이한데?
도와줘 도와줘.
뭐가 있어 뭐가 있어?
재미없는 걸.
밑에 뭔가가 왔어. 야 지금 다 패올래? 준수 나 구 레벨이거든?
아니 그래 가자 가자.
가자 우리.
확실히
칠십
야 이거 우리
나한테
레벨이면은 진짜 사, 어
어?
어울리는 곳은
뭐야 이거?
너 나 스킬을 다 못 맞췄어. 좆됐어.
널 제압하겠어.
아 씨발.
스킬 큐더블유 아무것도 못 맞췄어.
재밌을 거야.
뭐야 거북이 드디어 살아났다 아까 걔인데?
얘들아잉?
뭐야 여기 한 열 명 오는 것 같아 진짜로.
찾았다.
안 오는 새끼가 없어 여기.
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없네.
아? 여기 개빡이던데?
찾았네.
죽여버리자. 아야는 좀 혐오스럽다.
너 슬로우잖아 씨발.
거예요?
아야 지금 안 죽이면 안 돼.
진짜 단 한 대. 씨발년아. 아 팔십 뭐야?
빵빵아?
점프!
빵이야 빵이야?
점프하십시오.
씨발년아? 빵이야 빵이야?
점프.
전부 오, 사, 삼, 이, 일.
밟아.
마리오.
아.
우와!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보실까?
전공쇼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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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자신 있냐? 자신 있어? 자신 있어?
바이.
씨발? 자신 있어, 자신 있어. 이 새끼 친구 있어요. 자신이 아니라.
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날렵했었는데 말이야.
아, 스태미나 개딸려, 씨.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지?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라이엇 했는데 말이야.
챙겨는 둬야겠어.
룰렛 아니잖아.
날 날렵했는데 말이야 아니야?
아, <laughs> 기현이 잘알이네.
그래도 쓸 정도는 아닌데.
걔 저거 장인이네.
<laughs>
금방 망가지진 않겠어.
이상하네.
학교 다닐 때만 해도
내가 머리가 나쁜 타입은 아니었지.
<laughs> 우리 라이엇 하는 자 어떡해.
라이엇.
라이엇 자 어떡함.
쓸만할 것 같구만.
어이가 없네.
이거 위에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새끼가.
써있는 뭐가 저러지?
어이가 없 개새끼가.
옆에 하나 더 있어.
캉캉상 캉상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오오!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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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가.
<laughs> 우리 망했다. 우리 망했다.
오!
와 와이라노
미끼라고.
살수는
와이라노.
우리 살짝 망했는데?
해야겠어.
<laughs> 막극 싸움 가면은
우리 갑자기 십 초 아, 여기서 깡깡대는 게 아니었네. 아. 이분은 십 초 남았는데?
저 맥로드 빨리 곡괭이 주세요. 곡괭이 달라고.
날아간다!
<laughs>
<laughs> 정공자. 이번만 진 것 같은데 이제.
어.
내 불경 왜 가져감?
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
아 뭐야 내가 가져갔잖아.
뭐 가, 뭐 가져온 적이 없는데 지랄이
말라고.
<laughs>
씨발로.
하나 한 잔 마시면
좆됐다. 이번 이번 좆된 기분밖에 되잖아.
이 앞에서 못 달라고.
어이.
으짜.
어이 뭐해.
아, 좋아요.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 으짜. <laughs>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<laughs> 나이스.
으짜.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개새끼야.
아, 내 새끼 안 맞았잖아. <laughs>
라이터 다 줘, 씨발놈들아. 만들게. 뭐야, 밥 먹기 싫어?
뭔 소리예요?
영상 돌아가라.
<laughs>
나쁘지는 않군.
나 라이터 필요해요, 씨발.
<laughs> 필요하면 가져가시고요. 필요한 건 필요했으면 왜 주는 거야?
아니 협박했잖음. 밥 먹기 싫냐고.
<laughs> 안 먹이냐고 협박했잖아.
와 곰피라도 이게 안 주네.
저분이 따봉 해줬으면 봐줘야지.
테 타봐, 테 타봐, 키키키, 어깨빵. 아, 난 데이터 해야지. 스태미너가 부족합니다.
뭔, 뭔.
어, 어, 좆됐다, 좆됐다. 오케이. <laughs> 아, 후.
<laughs>
우리 라이, 라이트 이거 어떡함.
어, 시급했네. 아, 아, 뭐야. 지금은 준비되지 않았대.
내 생각엔 이 캐릭터 이선마가 맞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존나 아파, 씨발. <laughs> 아, 씨. 아.
이나 더블인 걸로 기억해. 그리고 패시브는 언제?